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양천 구의정 참여단 활동 소식으로 이야기 나누려고 하는 정성욱입니다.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이 계신데요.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양천구의정 참여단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연희입니다.
반갑습니다. 구의에 관심이 많은 양천구민 박홍규입니다.
예, 연희쌤은 저랑 같이 구의정 참여단 활동을 하시고요. 오늘 저와 함께 1일 MC를 맡아주셨습니다. 옹구 선생님도 구민 의견을 주시기 위해서 같이 해주셨습니다. 양천 구의정 참여단이 뭐지? 하고 궁금해하실 텐데 소개부터 해드리겠습니다.
네, 양천구청 행정을 줄여서 구정이라고 하고 양천구 행정을 감시하는 구의회 활동을 의정이라고 합니다. 구청의 구정, 구의회 의정, 합쳐서 구의정입니다. 양천구가 대상이니까 양천구의정 참여단이라는 나름 뜻 깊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한마디로 구청과 구의회에서 일을 잘하고 있나, 어떤 안건으로 의회를 진행하고 진행 과정, 결과에 대해 알아보고 또 예산 편성은 어떻고 수립한 대로 잘 사용했는지 등에 관해 모니터링을 하는 모임입니다.
네, 오늘 첫 시작이니만큼 모임의 태동의 계기, 그다음에 구의원 태도가 변하는 모습과 활동 방향이 바뀌는 사례, 그리고 다음에 다룰 이야기 거리 순서로 전해 보겠습니다. 그럼 양천구의정 참여단, 자, 어쩌다가 만들어졌는지 알아볼까요?
네, 2017년에 준 예산 사태라고 들어보셨나요? 이게 출발점입니다.
질문해도 될까요?
네.
준예산 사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네. 일반적으로는 구청에서 구의회에 내년도 예산을 제출합니다. 그러면 구의회가 그 제출된 예산을 검토해서 12월 31일까지 합의를 해서 결의를 해줘야 합니다. 그런데 16년 12월 31일까지 구의회에서 예산 합의에 실패한 거죠. 그래서 그 다음 날인 1월 1일 도서관, 문화센터, 체육센터 프로그램 중단한다는 문자를 주민들이 받게 됩니다. 이른바 준예산 사태를 처음 겪는 건데요. 어찌어찌 해결은 되었지만 구청 구의회 게시판에 분노한 구민들의 목소리, 그리고 또 연초에 열린 구의회 본회의장에서 예산 통과를 요청하는 피켓 시위가 있었습니다. 여기에 문제를 느낀 시민단체에서 구의회와 구정에 대한 모니터링하는 모임을 만들어보자는 게 시작이었고요.
17년, 18년, 19년에 시민자치학교라는 강좌를 공부도 하고 한 달에 한두 번씩 모여서 토의하고 구의회 방청도 하면서 지금까지 이르렀습니다. 저도 시민자치학교 강좌를 듣고 그 다음에는 과정 준비도 하면서 이 모임에 꾸준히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벌써 그럼 5년이 되셨네요?
아, 그러네요. 예, 5년, 6년째입니다. 예.
네, 저는 17년도 말인가? 그때부터 아마 참여하게 된 거, 저도 좀 오래됐네요.
그렇네요.
네, 그럼 지금 누가 느낌이나 소회를 물어본다고 하면 어떠실까요?
준예산 사태에 대한 어처구니 없음이 시작이었죠. 그리고 모임에 나오고 나서는 구정살림이 상식적이지 않구나 하는 점. 그리고 지금은 누군가 보고 있다고 알려주고 상식적인 지적을 하면 변하는 게 있구나 하고 느끼는 중입니다.
네, 그럼 2019년도와 2020년도 구의회 모니터링을 하면서 달라진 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그리고 구의정 참여단에서 구의회 모니터링을 하면서 느낀 점을 구의회 게시판에 직접 씁니다. 구의원 이름을 실명 거론하면서 말이죠. 어느 순간 구의회 사무국에서 답글을 하고 게시글을 의원들에게 일일이 출력해서 주고 있더라고요.
그럼 달라진 거 크게 세 가지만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예. 가장 달라진 점은 저 요청으로 구의회 건물에 모니터링하는 방을 별도로 만들었다는 점입니다. 예전에는 접견실에 모니터만 덜렁 있었거든요. 다음으로는 놀라시겠지만 구의원들이 결석, 이석, 졸음, 고함치기, 스마트폰 보기 등 이런 태도나 자세가 정말 긍정적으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즉 거의 사라져버렸다는 거죠. 본회의는 물론 상임위원회 회의에서도 지금 시민들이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모범적인 태도를 부탁드립니다. 라고 곳곳 곧장 얘기하고 있습니다.
많이 달라졌네요.
그렇죠. 근데 사실 정상적인 모습인 거죠. 예. 끝으로 업무 추진비 사용 내역을 정보공개 청구를 했고 그 자료에 대해서 이상한 점을 구의회 게시판에 썼더니 특정 업소의 사용이 편중된 점, 1인 사용 이런 건 확 줄었고 주말 사용 등은 아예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21년도부터는 사용 내역을 구의회 홈페이지에 공개하고 있습니다.
저도 한번 홈페이지 들어가 봤더니 그런 공개가 정말 돼 있더라고요.
네네.
네, 저도 구의정 참여단으로 활동을 하면서 알은 사실이에요. 일반 주민이었을 땐 몰랐는데 양천구 살림살이가 무려 800억도 아니고 8천억이나 넘어갑니다. 우리가 낸 세금이 가장 가정살림 살피듯이 눈길 가는 곳부터 질문하고 토의하는 모임이 양천구의정 참여단이에요. 그래도 양천구의정 참여단 뭔가 전문 분야이고 어려운 느낌이죠. 어떤 모임을 하고 있을까요?
내 세금을 상식적으로 쓰게 하고 싶은 마음, 그 마음으로 정보 요청하고 자료를 같이 살펴보고 문제 제기하고 제안하는 겁니다. 지금 7명이 꾸준히 모이고 있는데요. 10명, 20명까지 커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크게 보면 홈페이지 구경, 정보공개 청구 해보는 것, 그리고 자료를 내려받아서 요약해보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거 왜 그러지 하고 서로 물어보기, 요거입니다.
맞아요. 우리 주민들이 적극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양천구의회와 양천구청 홈페이지가 저희 놀이터예요. 회의록, 구정 질의와 5분 발언, 조례별 내용, 구의회와 구청장에게 바라는 자유 게시판을 보면 볼수록 또 파면 팔수록 정말 노력과 시간만큼 결과를 보여주는 곳이죠. 저희가 게시판에 글을 남기는데요. 꼭 구의원 실명을 써서 자세, 태도, 발언, 취지를 설명하고 이게 모든 구의원에게 전달되니까 효과도 만점입니다.
여기서 사례 소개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양천구 의회 홈페이지에서 구정 질의와 5분 발언과 조례 발의 결과 등을 지금 8대 전반기 2년과 5대, 6대, 7대를 비교해봤어요. 결과를 보니 조례 발의는 거의 2배로 껑충. 그런데 구정 질의와 5분 발언은 반토막 혹은 3분의 1토막이더라고요. 한마디로 지적은 줄고 입법은 늘은 건데요. 이 내용을 홈페이지 게시판에 작성해서 게시했죠. 그런 후 21년 3월에 살펴보니 상반기 2년간 8건이었던 구정 질의가 하반기 8개월 만에 6건, 그리고 5분 발언은 18건에서 무려 17건으로 훌쩍 늘어났더라고요.
네, 굉장히 고무적인데요. 다음은 정보 공개 청구. 이게 뭔가 좀 까다롭고 번거로울 성 싶죠? 아닙니다. 디지털 넘버원, 대한민국 전자정부잖아요. 세상 쉬운 정보 공개 청구, 등본 서류 발급만큼이나 한 번만 해보면 쉽게 익숙해집니다. 다만 청구 후에 담당 공무원과 꼭 통화를 해서 과정의 결과를 확인하면 원하는 정보를 받아볼 수 있답니다.
One source multi-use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정보공개 청구가 끝이 아닌 거죠. 이렇습니다. 구의회 업무추진비 정보공개를 청구를 합니다. 그리고 자료를 받고 정리를 하고 궁금증을 모여서 토의하고 문제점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이 의견을 모아서 제안을 정리를 하고 구의회 게시판에 게시를 하고요. 또 가끔은 헬로티비 양천방송에서 인터뷰도 합니다. 그리고 월간 양천의 소리에 기고도 하고요. 그리고 그래서 2021년부터는 구의회 게시판에 사용 내역을 공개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매월 같이 나눌 이야기거리를 미리 소개하면서 마칠게요. 모니터링을 시작하자 의원 태도가 변하고 모니터링 공간 환경 변화에 앞서서 얘기했고, 그다음에 구의원 활동 통계조사와 게시판 게시 후 의원 활동 변화도 살펴봤죠?
네, 뭐가 있냐면 놀러 가는 거라고 생각하는 구의원 해외 연수, 그런 관련한 계획서나 결과보고서, 또 엄두가 안 나지만 막상 보면 별거 아닌 양천구 행정사무감사 사전 자료, 또 의회에서 다루는 조례를 미리 살펴보고 우수한 사례를 칭찬하는 것, 조례를 만들고 나서 정작 사업계획과 예산 수립으로 이어지는지 확인하고, 또 해마다 편성하는 추경예산, 이게 연도말까지 진짜로 하는지 이런 걸 확인하고요. 20년도에만 400억 넘는 결산 잔액, 이 근원적 해결책이 뭔지 등등등 앞으로 나눌 얘기거리입니다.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네.
우리 조례를 어디서 검색을 하죠?
조례는 양천구 의회 홈페이지에 의안 검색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초대부터 8대까지 조례가 쭉 일목요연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양천구 소식지 아시죠? 동주민센터 등 관공서와 아파트 단지나 상가에서 볼 수 있는 구청에서 매월 발행하는 16면짜리 소식지인데요. 지난 3년간 일면에 무엇이 나오는지, 다른 구는 어떠한지 비교 조사하고 있는 중이에요. 요 결과 궁금하시죠? 다음 달에 요 얘기부터 해볼게요.
네, 오늘 구의정 참여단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애니쌤, 오늘 처음 해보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이게 보이는 라디오잖아요. 가슴이 콩당콩당 뛰기도 하고, 일단은 잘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일단은 우리 양천구 의정 참여단에 모든 양천구 주민들이 관심을 갖고 양천구청의 내 가정, 내 살림 이런 것처럼 어떻게 꾸려지고 어떻게 돈이 사용이 되나, 또 우리가 우리 손으로 뽑은 그 의원들은 어떤 활동들을 하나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우리 구의정 참여단에 여러분들도 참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웅기쌤 어떠셨어요?
이렇게 관심을 갖고 벌써 5년의 시간이나 지나오면서 많은 의회의 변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런 좋은 변화가 또 앞으로 지속될 수 있게 하려고 그러면 더 감시 활동을, 모니터링 활동을 해줬으면 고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이번 달 구의정 참여단 소식을 마치고요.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